예뻐 예뻐.
칭찬으로 어떻게 할까?
서야지.
리드 해주세요.
네.
왼쪽.
네.
왼쪽이요? 왼쪽. 왼쪽.
어떻게 해?
어?
인생은 인스타상 몰라.
너가 오빠 포즈 뮤지컬. 아, 모르겠. 자, 웃으세요.
하하.
아, 우리 그거잖아. 우리 그거 포스터 필요하잖아.
뭐 얘기하셨는데? 창작의 한시.
아, 좋다. 자, 창작의 현실이다.
창작에 딴.
딴따란 딴딴.
약간 하자. 왜냐면 앞에 여기 서면은 뒷자리가 안 보이시니까 약간 우리가 약간 선생이죠.
정면 보고? 그럼 나 이 손을 이렇게 내려야 되나?
언니도 이렇게 해 그냥.
아, 이렇게?
어.
나 지금 런지야.
나도야.
파이팅. 자, 이쪽도 해야지. 현실이다, 현실이다.
현실이다.
또 뭐 있지?
투쟁!
선생님.
투쟁.
아, 이거 너무 축구회 같지 않을까요?
그래도 해! 진짜. 투쟁! 아, 우리 건배하는 투쟁하면 되잖아.
네.
그건 좀 얌전하잖아.
그래, 이걸로?
투쟁!
근심을 다 함께 차차차.
털어놓고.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 마음이 지금 잘 안 맞네.
자, 여기 한번 보고.
하트.
하트.
하트?
뿌이. 그냥 하하하. 자, 순간.
순간.
안녕. 땀이 너무나. 하트. 자, 오른쪽.
오, 뭐야. 터치하고 있는데 혼자 빼요.
그리고 그래? 그리고 저희 괜찮으시다면 객석 관객 배짱이들과 함께 한 장 남겨도 괜찮을까요?
아, 이렇게?
혹시 원하지 않으시다면 이렇게 가려주셔도 되고.
감사합니다. 저희도 여러분이랑 같이 사진 찍고 싶었어요.
오셨다.
뭐야?
앉아보자.
네, 저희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목요일에 한눈 같은 이제 한 주 시작한 월요일에 저희 방구석 뮤지컬 창작의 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방구석 뮤지컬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한 번 지나간 공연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소중한 게 공연의 묘미 아닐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희 다 남은 한 해 한 해 더 소중하게 공연할 테니까요. 링크 아트센터 드림 드림 4관에서 세 여자의 좌충우돌 아름다운 이야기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방구석 뮤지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